샬롬, 복된 한 주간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십오 절부터입니다. 그러자 마노아가 주님의 천사에게 새끼 염소를 한 마리 잡아 대접할 터이니 잠시 기다려달라고 하였다. 그러나 주님의 천사는 마노아에게 기다리라면 기다릴 수는 있으나 음식은 먹지 않겠다고 하면서 마노아가 번제를 준비한다면 그것은 마땅히 주님께 드려야 할 것이라고 말하였다. 마노아는 그가 주님의 천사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였다. 그래서 마노아가 또 주님의 천사에게 이름만이라도 알려주면 말한 바가 이루어질 때에 그에게 그 영광을 돌리고 싶다고 하였다. 그러나 주님의 천사는 어찌하여 그렇게 자기의 이름을 묻느냐고 나무라면서 자기의 이름은 비밀이라고 하였다. 마노아는 새끼 염소 한 마리와 곡식 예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 주님께 드렸다. 주님께서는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보고 있는 데서 신기한 일을 일으키셨다. 제단에서 불길이 하늘로 치솟자 주님의 천사가 제단의 불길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이것을 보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주님의 천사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않자 그제야 마노아는 비로소 그가 주님의 천사인 줄 알았다. 마노아는 아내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우리는 틀림없이 죽을 것이요. 그러자 그의 아내가 그에게 말하였다. 만일 주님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다면 우리의 손에서 번제물과 곡식예물을 받지 않으셨을 것이며 또 우리에게 이런 모든 일을 보이거나 이런 말씀을 하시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고서 이름을 삼손이라고 하였다. 그 아이는 주님께서 내리시는 복을 받으면서 잘 자랐다. 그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마하네단에 있을 때에 주님의 영이 처음으로 그에게 내렸다. 아멘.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주님의 천사가 아내가 임신할 것이라고 말하고 그 아이가 지켜야 될 것과 아내가 지켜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해 줬습니다. 그 모든 말을 들었던 마노아는 주님의 천사에게 말을 하기를 새끼 염소 한 마리를 잡아서 대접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는, 그런데 주님의 천사는 그 새끼 염소를 먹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천사가 마노아에게 말하기를 번제를 준비한다면 그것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마노아가 새끼 염소를 대접하겠다라는 것은 번제를 드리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마노아는 지금 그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좋은 의도로 음식을 대접한다고 했지만 그의 고백은 결코 믿음의 고백, 신앙적인 고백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말하기를 번제는 마땅히 주님께만 드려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야 됩니다. 사람을 위한 예배가 되었어도 안 되고 형식적인 예배가 되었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 가지고 예배를 드리십니까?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십니까? 누구에게 보이려고 여러분 예배하십니까? 여러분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됩니다. 사람을 위한 예배가 되어서도 안 되고 종교적 의식이 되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마노아는 자기에게 말하고 있는 그가 주님의 천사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예배한다는 것은 그것은 종교 생활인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매주일 빠지지 않고 또 수요예배도 나오고 금요예배도 나온다고 해서 그 사람의 신앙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물론 또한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의 신앙이 건강하고 바로 세워졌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헌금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알고 봉사도 많이 한다고 해서 그의 신앙이 건강하다고만 볼 수가 없습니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형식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적으로 얼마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며 온전히 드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지 못한 채 교회 나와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배한다고 하지만, 찬양하고 기도한다고 하지만 전혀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한 채 앉았다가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블레셋에 의해서 사십 년 동안 통치를 받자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에 대해서, 제사에 대해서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번제를 드리겠다라고 말했던 것인데 그것은 잘못된 제사였던 것입니다. 오직 예배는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입니다. 마노아는 그가 주님의 천사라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하지만 천사는 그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마노아는 주님의 천사에게 이름을 알려주면 천사가 말해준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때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고 싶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전히 마노아는 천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광 돌려야 될 대상은 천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천사의 이름을 묻는 마노아에게 천사는 나무라면서 자기 이름은 비밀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비밀이라는 말이 바로 기묘자입니다. 기묘자라는 것은 바로 뛰어나다, 신비하다, 감춰졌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영적인 세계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기묘자가 되십니다. 그렇게 해서 마노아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새끼 염소와 곡식 예물을 가지고 바위 위에서 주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러자 제단에서 불길이 하늘로 치솟고 주님의 천사가 이 제단의 불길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신비한 모습을 보게 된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땅에 얼굴을 대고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노아는 그제서야 그가 주님의 천사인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형식적인 제사에서 이제는 온전한 제사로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노아는 천사를 봤기 때문에 이제는 죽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이와 같이 말씀해 주신 것은 결코 우리가 죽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마침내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이의 이름을 삼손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삼손은 주님께서 내리시는 복을 받고 잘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이 처음으로 삼손에게 내리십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은 끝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지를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누구에게 예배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의 예배가 형식적이진 않은지, 종교적이진 않은지, 주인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를 위한, 사람을 위한 예배를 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 신앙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 때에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별된 사람으로 나실인으로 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구별된 부모 세대, 먼저 믿은 자로 살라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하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샬롬.